다 이 말이지.
세탁실.
얘거는 언제 nerf 먹을까?
글쎄.
얘가 pick률 승률 보면은 nerf 각이던데.
얘가 총이 좋아서.
그러니까 총이 nerf 먹을 것 같아.
Protect the bombs.
여기 아, 지하구나. 괜찮지?
아, 아, 갈 곳이 없어.
여기야 여기.
님네들.
어? 공사 좀 할 줄 아나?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거기 벽 강화해야 돼 누나.
응?
일단 여기는 못 뚫고.
어, 우리 웬일로 여기 map에서 미라 안 했대?
여기 안 막아도 되니, 여기?
Op 4 has located a bomb.
A 발견이라고? 어떻게 들어왔대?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깜짝이야, 씨발.
오, 우리 팀이었.
어, 글라즈. 아니다. 토치, 토치.
매버릭?
어.
어, 아, 쐈는데? 아, 먼저 쐈는데?
아, 씨발 나도 싼. 누나가 강한데 뒤에 매버릭 있으니까 조심해. 거기 벽 뚫고 들어.
다 죽었네.
뚫렸다.
위에 트랩.
Trapdoor 다 뚫렸어. 핑카랑 써마. 핑카랑 써마다. 써마 보는 중 trapdoor. 거기 있어. 비지라. 비지 서마이트.
Nice.
Nice.
이쪽에 들어오거든.
와, 이거 어떻게 땄노? 이질 어떻게 땄노?
오, 여기였다. 거 호진아, 거기 그거 보이냐? Ping.
아니, ping 찍어줘.
어, 대처 대처 대처야 대처. 응, 거기 거기.
안 찍힌.
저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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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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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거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아, 이게 ping 왜 안 찍히네? 탐지 무조건이었는데 이건.
아래쪽에 있나 보다. 아까 매버릭이 뚫던데.
씨발, 다 위치 발각됐대. 뭐야?
응, B 쪽이다.
줄게. 돌아간다, 돌아간다. 입구 쪽으로. 지하 입구 쪽. 돌아왔다, 돌아왔다.
15 seconds left.
어?
Nice.
오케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응.
팀플레이.
브리핑.
한쪽은 막아도 한쪽을 막을 수가 없네. 무조건 슬래지다. 다음에 슬래지 정해 살 수 있으면 사야지. 슬래지 존나 재밌네. 총도 좋고.
아, 씨발.
아, 이 정도는 애교지.
제발 꺼져.
귀여워.
<clears throat> 자, 내가 미친 용트림 한번 해줘야 또, 아, 자, 그동안은
이 세상에 이거 다 죽었나?
아, 넌 뮤트야, 씹새끼야.
애교였다. 이게 진짜다. 이러고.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어? 이 게임에서 mute를 한다고? 쉽지 않은데?
니 오도 안 들어, 새끼야.
어.
야, 너 mute래. 빨리 다음 편 mute pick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지. 아, 글라즈할걸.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새끼들 똘개인가, 이거?
다, 야, 이거 spawn kill인데? 리전. 프로스트. All scan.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내 드론은 죽었다 이제.
아, 글라즈 할걸. 여기 map이면 글라즈.
Insertion in 10 seconds.
호다닥 backstep.
Insertion in 5 seconds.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니야?
뒤에서 막 총알 날라다니는데. 내 위치 또 왜, 씨발.
여기는 캠위치라서
케미치.
원래?
총알 날라온다. 쟤네들 쏜다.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또 안전하죠?
떨어질까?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무엇이가?
예?
어,
조용히 둘게. 조용히 둘게.
나 뭐?
너한테 한 말 아닌데?
뭐야?
네.
아이씨.
지나갔다. 뭐 있어?
1층에 프로스트.
어떻게 해야 할까?
투척. 그거 들고 있다고 cooking 안 돼요.
뭐야? 뭐야, 씨발, 어떻게 닫노?
안에 얘가 있다.
확인.
프로스트 1층에 아직 돌아다닐 것 같은데?
동시가?
아, 씨발.
아, 고동용, 고독파괴용.
왼쪽에 있잖아.
저 다, 뭐라 해야 되지, 저거?
안 보이지? 섬광 맞고 와서 안 보이지?
건물 하나만 있는데 프로스트 계속 있거든?
아, 정말 짜증.
아, 우리 시간 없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들어와서 살할게.
알아?
그게 이겼냐?
그게 오케이 이겼어?
OpFor eliminated all friendlies.
졌는데?
아이, 다.
아이, 저거.
아니, 다 어떻게 땄어 대체? 선체로 죽었네.
티딕.
나도 피 없다. 아쉽다. 지하실이네? 우린 왜 지하 주지?
Mute.
너무 너무 좋은데?
오케이, mute 해줘. 오케이, mute. 오케이, mute. Thank you.
새끼들 매버릭 또 하려나?
혼내줘, 혼내줘.
내 매버릭은 좋아서 여기 어디
아, 이번엔 트름 속으로 했다.
좀 진지할 때는 한 친구.
Secure the bombs.
여기로 하던가?
여기. 어어.
어? 반대야?
아니, 비질아?
비질 왜?
저길 막아버리네.
다 알까 나머지 하나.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left.
오, 야, 이거 막으면 안 되는데?
Be advised, OpFor has found a bomb.
왜 뚫려, 왜 막혀있어?
어디?
그러니까 비질 막았어 거기.
OpFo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Fuck you, 비질.
말해. 여기서 봐 그냥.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1층 들어왔다.
후지야 C4 어떻게 멀리 던지냐?
멀리 보고.
멋지게.
어썸하게.
도움 너무 됐다. 내공 드리겠습니다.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ing timer.
근데 시간 되게 줄었다, 저거. 응, 들어왔어.
어, A 쪽
여기. 와, 빵빵 터진다, 뭐임?
멍청이들이다. 캐캔더 터졌으면 계단? A 계단?
음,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들어왔다.
B래. 내가 A 볼게 누나. B 좀. A 도움 필요하면
음.
Interrogation.
Where are they? 호다닥 뛰네, 저거.
Interrogation.
죽여!
Op 4, last stop standing.
이쪽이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Interrogation.
<laughs>
너무 좋아하네. 차 상태는 좋지 않은걸?
어 근데 우리 지하 계속 준다.
너무 좋은걸?
개꿀이다.
이 맵에서 지하가 나온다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공격은 에반데? 음.
쟤네 또 2층 나오면은 조금 잡는.
슬래지 원챔충. 2층 나오, 지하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나마 잘한 얘가 누나 캡캔 떴에 죽어버려가지고.
깊겐.
진짜 덫 까는 곳은 통살했다, 이제.
We need to locate a bomb.
1층? 왜 강화 소리가 들지?
Drone has located a bomb.
Yes.
야, 아님. 2층?
주방.
2층이지.
주방, 주방.
주방! 이게 슬래지다.
네.
ADS 갖고 있고 외부 조심.
하나 리즌이거든? 나 리즌이다.
리전? 오케이.
10 seconds to go.
와, 나 이 게임 캐릭터 이름 못 외울 줄 알았는데 외웠어. 대박.
왜? 롤 캐릭터도 얼굴 보면은
Seconds to go.
존나 못됐어.
나오잖아.
<laughs>
당신의 캅칸도 트위치로 대체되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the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내거 없어졌다.
아이고, 내 새끼.
아,
뭐야, 느린데?
내 반속에 아쉽다. 어, 쏠 뻔했잖아.
닥치고 갔다.
AD 산업 파괴.
1층을 또 째러 가볼까?
째끼 째끼. 2층 먼저 뚫어주실 분? 저 fusing하고 싶은데요.
쭈였네. 왜요?
꼬놈의 퓨즈 또 했어!
애쉬를 뺏기는 걸 어떡합니까?
또 애쉬 했어?
으악! 2층 리즌 모르는 놈이 했지.
아,
오.
나한테 없는데 디퓨저? 오, 저쪽 2층. 진짜 너.
러쉬 개새끼야.
얘는 여기서
거
Red ping, red.
뭐하냐?
개새끼야.
룩 안에 있다. 여기야, 바로 안에.
오, 문 개. 밖에 있잖아. 아, 리전 있구나. 리전이 살아있구나.
룩 지나갔어. 나갔어.
OpFor last
죽었어.
Nice.
죽였어.
operator standing.
Last 리전, last 리전. 복도 쪽에 있었어? 복도에 있다, 복도에 있다.
아, 씨발.
아, 연막.
설, 설, 설.
살아라.
오케이, 애쉬 설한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laughs>
Nice.
OpFor eliminated.
포독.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겼냐?
이같이.
아, 막판 이렇게 이기나?
간단했다.
아,
빵러쉬였어, 빵러쉬 그냥. 선제압 2kill.
아, 근데 진짜 헤드에 두 명 터트렸어. 씨바 새끼. 아까 빼꼼 붙는 새끼.
GG.
아멘.
빼꼼.
GG 왜 앞에.